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We will soon be arriving at Daejeon Station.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.
펭수. <laughs> 언니 펭수 봤어? 저기 있어.
어, 뭐야?
언니 펭수, 언니 펭수 좋아하잖아. <laughs> 가자 가자.
아, 심장이 너무 떨려.
진짜? <laughs> 이유경보다 펭수를 먼저 발견했어.
심장박동 터질 것 같아 지금. 아, 왜 내 심박수 체크 안 해줘?
어, 어, 이유경이 백을 넘다니.
어머. 나 너무 사진 찍고 싶다.
펭수랑?
어. 아, 눈 봐.
귀여워.
알아.
야, 이거 제가 소문내는
성심당 가실 거예요?
안녕하세요. 대전 분이신가요?
사람 아니죠?
어, 그럼 어쩌다 오셨어요?
아, 저
그러면 혹시 여행 계획을 어떻게 지내세요?
내일 계획이요?
예.
아, 오늘 친구가 공연을 해요.
어, 공연.
공연 보러 가고요.
예.
술 마시고요.
예.
내일 대전.
아, 내일 성심당 가실 거예요?
네.
성심당 좀 알아보고 오셨나요?
아니요. 근데 제 친구가 성심당 잘 알아요.
오, 잘 알아요? 친구분 어디 있어요?
네, 자주 가요.
친구분 어디 있어요? 어, 친구분 잠깐만.
저기 친구 책.
그리고 생귤시루도 진짜 맛있어요.
아, 먹었구나, 싫어.
아, 생귤시루 꼭 드세요.
와, 어떡해.
<laughs> 귀여워.
그러면 잠깐만, 씨. 그럼 아니면 혹시 무화과 드셔보세요. 무화과 시루?
무화과 못 먹었어요.
아, 내일 먹을게요.
내가 먹을게요. 어, 내일 드시러 갈 거예요?
네.
아니요, 비싸서, 비싸서.
오늘 가지 마세요.
오늘 왜요?
제가 오늘 가야 돼요.
같이 가요.
팽아!
팽화.
템파.
편집해서 많이는 안 나가지만 그래도.
네.
<laughs> 어, 그 찍어달라고? <laughs>
네. 오씨.
진짜?
감사합니다. 콜라 필수주.
그니까. 찍으시는 거 찍을걸. 뭘 위한 거죠?
에.
귀여워.
Awesome. You need toy and gift.
응? 귀여워. 이유경 같아.
네잎클로버가? <laughs> 꼴이었네.
<laughs>
개구리 너무 귀엽다. 얘 봐.
아, 저거?
아니 아니. 제일 좋아하는 꼴. 어, 얘 봐. 얘 봐.
뭔데?
어, 얘 걔잖아. 실눈캐.
나, 나, 나. <laughs> 똑같이 생겼지? 너 근데 사진 진짜 잘 찍는다.
맞지, 이쁘지.
감성 있다.
아, 야, 뒤집어 보고 싶어.
하나 사서 뒤집어봐.
일에 구천 원으로 뒤집기.
아.
<laughs> 오늘은 꾸꾸.
난 노꾸꾸.
어디다 쓰는 거야?
나중에 그 생명의 위협이 있는 날이 있잖아.
팔찌.
음. 어, 팔찌 그럴싸했어.
<laughs> 전혀.
돈을 벌고 싶어요.
돈을 벌고 싶다.
네.
한번 내 펼쳐보세요.
대가를 지른다는데요.
돈 욕심 부리지 마세요.
<laughs> 너무 슬퍼요. 충분하다.
아니, 뭐야 이거.
지자.
<laughs> 씨. 찍사.
지자. 죄송해요.
뭐 한 거야? 우와.
이거 그냥 공짜로 주는 건가 봐. 아니, 어떻게 돼 있냐면요. 선배님, 드디어 이렇게 옮깁니까?
그래, 읽어봐라.
제가 예.
금영대 탐정사무소.
제가 다시 해요.
미안. 그, 금영대 탐정님 하달, 직접 하달 사항.
사실 실망이야. 음.
<gasps> 귀여워. 어, 너무 추억이다, 언니, 이거, 그지?
음,
만족하시나요? <laughs> 제가 오시려고. 사보르.
천구백오십육 년에는 한국전쟁을 하고 있었어.
어어어?
어, 어.
어어. 음, 보고 여기 앞에 바로 그거 있어. 부티크.
응. 어, 진짜?
응.
여기도 성심당이네.
어, 아니 여기 빵 부티크. 아니 여기 빵 말고 케이크. 여기도 가볼래?
크다.
짱 크지?
떡이야, 시루네.
케이크.
띠끄. 날 좋다. 와. 와, 잠깐만요. 이게 너무 바람에 흩날려서 펜이 다 흘렸어.
뭔가 힐링된다. 그 전화 통화 몇 마디 하고.
어, 그치. 오늘 민경이 브이로그에 강홍종 오빠도 올라갈 거야.
아, 진짜.
어, 예, 강홍종 오빠라고 좀 적게 적혀있거든. <laughs> 강홍종이라고 안 저장돼 있는 게 어디고, 맞지? <laughs> 멀어서 앉으라는 줄 알았네요.
우리 사진 고수들이 찍어주는 거 그냥 퍼가기만 하겠습니다.
그래, 그 여기.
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. <laughs> Good night.
똥 먹어주는 사람 진짜 최고야.
진짜 너.
괜찮아.
괜찮아요.
두 명 가?
응.
헉, 매진이다.
엥?
아, 두 시 삼십오 분 거 있네. 와, 씨, 매진 될 때도 있어?
또 심당.
성심당.
와우.
마오.
괜찮아.
괜찮아요.
괜찮아요.
하지마, 안 돼. 하루 더 자고 간다 했잖아요. 아?
명절 끝이라 손님 없을 때 많네.
아.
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행복한 순간, 소중한 기억. 저희 에스알이 함께.